자, 한농화성 좀 같이 보면서 이제 우리가 얘를 수익을 진짜 볼 수 있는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차트로 봤을 때는 지금 딱 너무 명확해요. 우리가 손절해야 될 시점이 너무 명확하고 목표가로 가져가야 될 시점이 너무 명확해요. 진짜. 자, 지금 목표가로 갔을 때는 아마 2만 원을 뚫냐 안 뚫냐에 따라서 이 차트 행방이 결정될 거예요. 그리고 목표가 너무 명확해요. 진짜 15,000원 뚫리면 바로 손절하면 됩니다. 요때가 121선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골든 크로스가 차례적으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아마 상방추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딱 이거 보면은 텅 비었죠. 거의 웬만하면은 이거 누구냐? 세력 작전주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 개인과 그리고 세력들, 기타 세력, 작전 세력들 딱 두 명이 올리는 그런 종목이에요. 옛날에도 똑같았고. 그리고 얘들이 실제로 벌어들이고 있는 돈을 보면요. 지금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매출은 나름 괜찮아요. 그런데 영업이익이 좀 안 나오죠, 확실히. 지금 한농화성 같은 경우가 하는 사업이 뭐냐면은 반도체, TFT LCD라고 해가지고 이 세정제로 쓰이는 글리콜 에테르, 이런 계면활성제, 특수산업용 유화제. 그러니까 얘들은 화학업체예요, 말 그대로. 그러니까 재무적으로 봤을 때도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지금 얘들이 뭐에 껴있죠? 전고체에 껴있죠, 테마가. 또 이번에 전고체 개발 사업 예타 통과됐어요. 예타가 뭐예요? 예비 타당성. 요게 통과되면은 바로 사업이 착착착착 정부에서도 지원을 해주거든요. 거기에 수혜주로서 한농화성이 생각보다 등락폭이 정말로 좋아요. 여기서 물량 조절을 해야 되겠죠. 지금 이렇게 횡보한 이유가 뭘까요? RSI가 과매수 구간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트가 횡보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 과매수가 딱 여기 60장이 찍혀가지고 그때도 반등을 하게 되면 분명히 2만원 선까지 달려갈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얼마죠? 15,000원에 분명히 손절을 해야 되긴 해야 됩니다. 121선 밑으로 차트가 데려가면은 61선까지도 터치하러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스크 있는 구간이라서 이때는 우리가 놔줘야 돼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특히 어려울 게 없는 종목이다. 아무튼 현재 전고체 배터리 이거 정말 좋죠. 전고체 배터리가 꿈의 배터리로 불리면서 기존에 우리가 만드는 배터리보다 3배 이상 오래가는 그런 배터리예요. 에너자이저예요. 그냥 말 그대로. 100만 개, 100만 하나 뭐 하면서 선전 다 보셨잖아요. 아무튼 그런 이제 그 정도 꼭 개발해야 될 요소 중에 하나에 플러스로 다들 2차 전지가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건데 시발점이 나올 거예요. 지금 전기차 이 테슬라 때문에 2차 전지가 왔다 갔다 하는데 시작은 전기차지만은 두 번째는요 뭐냐면은 ESS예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거는 나중에 각 가정, 각 산업체마다 하나씩 다 보급이 될 거예요. 집집마다, 가구마다. 에너지 저장 장치가 왜 필요하냐? 지금 전기가 계속 값이 비싸죠. 또 이제 환경 생각해서 화석연료도 태우지 못하고. 그런데 이 전기를 저장만 할 수 있으면요, 지금보다 전기가 한 5배는 쌀 거예요, 진짜. 이것 때문에도 지금 만들고 있는데 가정에 보급하려면 무겁고 크기 때문에 아마 새로 지어지는 집이나 좀 여유 공간이 있는 집만 저장이 될 건데, 이렇게 되면은 우리 자연에너지 있잖아요. 태양광이든 풍력이든 이걸로 전기 때려서 바로 저장을 시키면 돼요. 지금 전기를 저장 못하기 때문에 무조건 많이 생산해 놓고 남는 전기를 바로 버려버립니다. 이런 세상 때문에 2차전지가 정말로 중요한 세상이 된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얘를 버리면 돼요, 안 돼요? 당연히 안 되겠죠. 자, 제가 목표가 말씀드렸어요. 얼마예요? 2만원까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2만원까지는 보셔도 된다. 손절가 15,000원 말씀드렸죠? 추가 매수 어디에서 해야 돼요? 15,200에서 15,500선에서 하시면 됩니다. 추가 매수는. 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런데도 이해가 도저히 안 간다라는, 때려 죽여도 안 간다. 잘못한 거 아니니까 괴로워하지 마시고 어쩔 수 없어요. 주식이란 게 휘발성이 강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농화성 대응 전략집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제가 A안 B안 적어놨어요. A안이 뭐냐면은 시나리오가 A 시나리오가 올랐을 때, B 시나리오는 떨어졌을 때 여기에 맞는 매수가, 손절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 싹 다 대응 전략 설정해놨기 때문에 이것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안의 내용도 깔끔하고 쉽게 해놨기 때문에 60대 이상의 어르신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뭐예요? 전화번호를 알아야 보내드릴 거 아니에요? 제가 위에 제 거 그냥 개인 번호 오픈해드릴 테니까 010-5929-7823 여기로 한농화성 딱 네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확인하고 제가 이 자료를 보내드릴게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돈을 벌기 위해서인데 지금 자꾸 잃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 생각해 보셨어요? 지금 돈을 잃고 있는 분들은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 집중해서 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앞으로 안 잃어요. 다들 뭐 주식하는데 많이 힘드실 거예요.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회복되고 있는 종목도 있을 테고 수익 중인 종목들도 있을 텐데 아마 대부분이 물려있는 종목이 대부분일 겁니다. 맞잖아요. 이게 정말 행동이 중요해요. 손해를 보았을 때 했던 행동, 우리가 수익을 봤을 때 했던 행동, 이거를 구별을 지을 줄 알아야 하거든요. 주식은요 정말로 단순해요. 정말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이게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어렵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고, 그러다가 정보를 얻으려고 뭘 하죠? 이것저것 또 영상 찾아보고 공부하시고. 그런데 영상 찾아보면 다들 뭐라고 해요? 다 좋대요. 무조건 올라간대요. 여러분들 보셨던 영상 다 그럴걸요? 대부분의 영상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만 하지 손절가 이거 절대 말 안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손절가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제작자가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안 하냐, 여러분들 생각하냐 안 하냐 이거예요. 뭐 3프로TV, 뭐 선대인, 매경 뭐 이런 거 다 보면요 다 좋다고 해요. 뭐 삼성전자나 뭐 네이버 이런 거 뭐 좋다고 하고 하는데 이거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다 알아요. 다 뻔한 이야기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을 다 한다는 거예요. 정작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이 뭐죠? 내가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사실상 이게 가장 궁금한 거 아닌가요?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지. 그런데 저는 다 말해줘요. 제가 또 여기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사람은요, 인간이 우리가 일단은 사람이란 거를 인정을 해야 돼요. 인간의 본성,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여기서 인간의 본성이 뭐냐? 재미, 흥미, 이게 없으면은 사실상 돈을 못 벌어요. 재미와 흥미가 있어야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해야 재미가 있겠죠. 무슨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 이야기 안 해줍니다. 맨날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이만큼 클 거다. 아까 말했죠. 여러분들이 정작 궁금한 거는 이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그때 살걸, 아, 그때 팔걸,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여러분들 그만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걸 해결해 드리자, 제가 뭐라고 했죠? 50에서 딱 여러분들 50만 원에서 100만 원 딱 이것만 준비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테마 주도주, 이거를 그냥 하나를 선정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돌아올 테마를 딱 미리 선점하는 주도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하락장에서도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는, 그러니까 안전하게 수익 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더 이상 물리기 싫잖아요. 일주일, 자, 일주일 안으로 어떻게 상승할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거, 이게 정말 메리트가 있어요. 이 테마 주도주를 잡으면요, 좋은 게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거의 없어요, 손해가. 근데 이게 맞아버리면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것도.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카톡방 많이 들어와 계세요. 보시면은 실제 카톡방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매수 신호 같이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제 사신 분들 이렇게 사신 분들이 나오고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해요. 지금 카톡방에서 여기 나와 있는 카톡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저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 매일매일 수익 나게 보일 거예요. 1일차, 2일차, 3일차 매일매일 수익이 나요. 실제로. 뭐 들어와 보신 분은 아실 거고 이미 들어와 계신 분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신 말씀들이 진짜 고수가 나타났다. 사실 수익 자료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많아서 딱 깔아버리면은 여러분들 또 뭐 안 보여요, 이게. <laughs> 맞잖아요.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다 보여드린 것보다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잡아보면 뭐라고 했죠? 아까 강조드린 게 딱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주식에서는 소액이에요. 주식 투자의 소액이에요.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다른 사람 남의 말 듣고 매수할 때 정말 적게 매수해야 돼요. 진짜 적게 시작해야 돼요. 맞잖아요. 적게 시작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딱 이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하다 보면은 분명 여러분한테 무언가가 생겨요. 이 무언가가 뭘까요, 여러분들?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그리고 재미예요. 재미. 돈 버는 재미. 이런 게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 그 재미를 좀 겪으시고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고 그때부터 시드를 좀 늘리셔도 금방금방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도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그리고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거 시간이 다 해결해주는 요인이거든요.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 이거예요. 한 종목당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10에서 30%, 여기 보면 26%, 18%, 13, 24, 19, 32. 최소 10에서 30%는 나야지 이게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야 수익 본 맛도 있을 거고, 보시면은 매일매일 수익 나고 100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 번 더 나오고 있어요. 여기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시장은 단타가 답입니다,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면 안 돼요. 또 자신감 회복되고 벌어들여가지고 그대로 복리 효과 누리셔서 이제는 한 번 매도할 때마다 100만 원, 200만 원 따니까 바로 수익 나시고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늘어난대요. 꾸준한 수익이 결국 중요하다 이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그래서 또 이제 이 방은 또 어떻게 들어온지 설명드려야겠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 카카오톡방 들어오시는 거 정말로 간단해요, 생각보다.
자, 보시면요. 여기 채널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밑에 여기 그 채널 링크가 있어요. 카카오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채널 링크가 있는데 그대로 카카오톡방 링크를 누르시면은 무엇가 나올 거예요. 뭐가 나온다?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나올 거예요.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제가 원래 오픈해놨는데 이게 그냥 오픈해 놓으니까 하도 광고업자가 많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들었어요. 그래서 들어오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카카오톡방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상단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놨죠. 여기에 간단히 단톡방이라고 딱 여기 세 글자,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번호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는 그런 주식 투자를 제가 하시길 바라면서, 정말 주식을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이게. 그 단톡방 여기 들어오시면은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특히 여러분들 어디 물어볼 것 없는 재무제표랑 공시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알 데도 없고 이거 즉시 즉시 제가 바로 답해드려요. 다 해석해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언제 오를지 모르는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안전하게 수익을 착착 쌓아가며 아까 말씀드린 시작은 100만 원이지만은 이거 1억, 10억 만드는 거 이거 시간이 해결해주는 부분이거든요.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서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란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 채널 구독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이쪽으로 단톡방이라고 딱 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 방도 하나 같이 운영 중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입니다. 여기에 생각보다 정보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요. 정말 많이 올라오는데 예, 여기도 같이 들어오세요. 비밀번호는 얘는 바로 딱히 안 걸려 있어요. 그냥 아까랑 똑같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냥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카오톡방 링크 밑에 바로 텔레그램 링크가 있을 거예요. 이거 누르셔가지고 예, 그냥 이건 바로 들어와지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주식시장이 어떻게 현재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가 파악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생각보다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꼭 텔레그램도 들어와 계시길 바라면서 아무튼 이제 뭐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여러분들도 이제 소액으로 점점 하다 보면은 분명히 1억, 10억 생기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고 싶었던 명품, 자동차, 집도 내 집 마련도 꿈이 절대 아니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다시 뵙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